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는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요즘에 좀 긍정적인 지표들이 나와주면서 또 시장이 반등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릴 것이고, 지금 도미넌스 차트가 전고점을 지속적으로 갱신하면서 많은 분들이 비트 포모가 오고 있습니다. 약간 알트코인은 더 이상 투자 가치가 없고 어, 오직 비트코인만이 가치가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시장의 의견들이 많이 쏠리고 있는데, 아, 그런 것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와 아, 지지부진한 또 이더리움이라는 자산이 있잖아요. 이 이더리움이 최근에 주요 업데이트를 했는데 관련해서 어, 알트코인 장이 올 수 있겠는가, 이러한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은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이잖아요. 어, 전국에 계신 제 구독자님들 중에 또 어머님, 아버님이 계실 텐데 모두 감사드리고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직 자녀를 두지 않은 분들께서는 오늘 하루만큼은 더 친근하게 부모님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면 어떨까 싶네요. 네, 우선 방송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 동결. 자, 관세 영향 매우 불확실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에프오엠씨라는 거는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아, 미국의 중앙은행이 연방준비제도라는 Fed라는 곳이 있잖아요. 자, 이 Fed 내의 위원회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미국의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핵심 기구예요. 그래서 기준금리 조정, 뭐 자산 매입 프로그램 등 금융시장의 유동성이나 경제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결정을 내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에프오엠씨가 있는 날에는 뭐 정말 밤새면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단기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 움직이는 파동에 수익을 내고자 롱이든 숏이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하진 않고 다음날 그냥 쓱 한번 훑어보는 정도로 보는데요. 그래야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가 있으니까. 자, 요약을 하자면은 첫 번째는 기준금리를 동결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죠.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결정이었고, 연준에서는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고 고용 둔화와 인플레이션 상승이라는 두 가지 위험이 모두 증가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월, 파월 의장이 어, 관세의 영향이 매우 불확실하다. 아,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죠. 현재로서는 통화정책 조정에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다. 자, 예상된 결과가 나와서 시장은 좀 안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두 번째로는 연준의 신중한 태도 덕분에 약간 시장에서의 신뢰를 얻었다라고 하고, 지금 다들 보시다시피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걸로 인해 이제 예상되는 거는 향후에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보이고 있고, 관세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 에프오엠씨 영향도 받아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프오엠씨 이후에 많은 투자자들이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는 않겠다라는 인식이 형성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이 좀 안전자산보다는 위험자산으로 가도 괜찮겠다라는 심리가 발동하였고, 아, 미국에서는 성장주들이 반등을 했고, 또 코인 시장에서도 비트코인 등을 비롯해서 알트코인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 차트만 놓고 봐도 지난번 관세 정책 이-, 이슈로 크게 이제 크러쉬를 한번 맞고 그 이후에 바닥을 높이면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고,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도지코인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또 올리고 있는데, 지난 상승장을 놓고 보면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도 높이는 이런 흐름을 보인 후에 쾅 하고 쏘는 이런 구간이 나오는데, 이 쏘는 구간이 이제 결국에는 알트코인 미니 불장이었죠. 저는 이런 비슷한 패턴으로 이번에도 흘러간 다음에 쾅 하고 쏘는 구간이 나와서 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는 굉장히 이제 종목 선택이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지금 도미넌스 차트를 보면서, 도미넌스 차트를 놓고 보면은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포모가 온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뭐 비트코인만 그냥 고민 없이 샀으면은 이렇게 비트코인 쭉쭉쭉 잘 올라가기만 하는데, 아 그냥 알트코인 사지 말고 비트코인 살 걸 그랬다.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알트코인 투자에 지쳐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비트코인만 간다 할 때 알트코인의 기회가 있었고, 역시 알트코인만 간다 할 때 비트코인의 기회가 늘 있었는데, 저는 지금이 진짜 알트코인이 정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알트코인이 정말 무가치하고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 알트코인의 영역, 그 alt 시장에서도 수많은 어떤 혁신과 다양한 테스트, 이러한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이 최근에 주요 업데이트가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살펴보면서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곁들여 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펙트라 업그레이드 완료, staking 한도 이천사십팔 이더로 증가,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원래는 staking 한도가 기존 삼십이 이더리움에서 이천사십팔 이더리움으로 늘어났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주요 네 가지 정도의 쟁점이 있었는데요. 주요 네 가지 쟁점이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로 지갑 이용이 스마트 계약처럼 작동할 수 있게 돼서 사용자 경험이 향상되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 여기 나온 staking 한도가 올라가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롤업 확장성이 올라갔다라는 것이고요. 네 번째로는 검증자가 등록 과정이 굉장히 단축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아주 알기 쉽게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요. 이 지갑 영역에서 우리가 이 메타마스크 써보셨죠? 그 메타마스크 쓸 때 보통 서명창이 뜨고 뭐 서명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창이 하나 더 열리면은 뭐 승인 버튼 이렇게 누르잖아요. 좀 뭔가 이제 일반적인 거래보다는 좀 더 복잡하고 뭔가 어렵고, 그런데 막 그 과정에서 가스비도 내고 그랬지만 이제는 그런 거 하나하나가 스마트 계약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스마트 계약이라는 게 블록체인의 약속이잖아요. 근데 그 약속으로 원터치로 한 번에 그게 실행이 되게 바뀌면서 어 약간 실제 생활에서 결제하듯이 원터치로 한 번에 되는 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staking 기능이 삼십이 이더리움에서 이천사십팔 이더리움으로 증가했다는 것은 대부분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기관 자금이라던가 돈이 많은 자산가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용하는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런 영역에서 이천사십팔 이더리움까지 넣을 수 있게 되니까 큰 기관들도 이더리움을 staking 하는데 훨씬 편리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롤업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더리움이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그러다 보니까 확장성에 한계가 있다라는 지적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그 롤업 기능이 좋아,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더 많은 데이터를 그 이더리움에 저장해서 속도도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속도도 빨라지고 수수료도 싸지고 이런 측면에서도 이더리움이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 검증자라는 측면에서 원래는 몇 시간 동안 걸렸던 게 이제는 몇 분이면 되는 식으로 빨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결과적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냐면은, 전문 투자자들은 staking 기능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긴 것이고요. 개발자들, 실제로 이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디앱을 개발해서 확장해 나가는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다른 뭐 솔라나라던가 다른 계열의 그 레이어 원 플랫폼에서 개발을 하기보다는 이 이더리움에서 개발을 통해서 생태계를 키워나가는 그런 선택을 하는 개발자들이 훨씬 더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같은 개인, 개인의 입장에서도 이 이더리움이 솔라나라던가 수이라던가 지금 이제 막 태생해서 치고 올라오는 그런 빠르고 확장성이 있는 그런 레이어 원한테 밀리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과 좀 실망감 이런 것들이 존재했지만 어, 결국 이더리움은 역시 이더리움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그런 시장의 업데이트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이더리움 비티씨 차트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차트를 놓고 보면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의 가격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차트라고 보면 됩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의 시장 가격은 십구 년도 이더리움이 시장에서 바닥이라고, 정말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은 쓰레기야 라고 시장에서 받아들여졌을 때의 가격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알트코인의 대장이잖아요. 알트 대장 이더리움인데, 어, 알트 대장이라고 말, 말하는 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바닥을 찍고 있으니까 시장에서 투자하고 있는 시장 참여자들이 알트코인에 대한 불신이 가득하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실망하고 알트코인 싫어할, 싫어하는 게 너무너무 당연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카톡방, 카톡방에 있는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카톡방 지금 안 들어온 분들 있으면은 지금이라도 들어오시고요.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 알트코인 진짜 투자 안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지만 만약에 비티씨 차트에서 이 이더리움이 이번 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기관 참여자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서 이더리움이 다시금 크게 상승하는 날이 온다고 하면은 이더리움이 상승하면서 지금 이 dominance가 무너지는 알트코인 불장도 충분히 저는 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이 알트코인 불장이 이십일 년도처럼 모두가 오르는 그런 상승장은 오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십일 년도에도 말했고 이번 사이클에서도 얘기했지만 십일 년도는 진짜 백 년에 한 번 오는 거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십오 년에도 똑같은 상승장이 온다? 그거는 저는 기-, 거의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회는 분명히 저는 있다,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오 년이 됐던 혹은 이십육 년이 될 수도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dominance 차트가 의미하는 바가 비트코인이 이 전체 가상자산에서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얘기하는 건데 현재 이제 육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나와 있잖아요. 자, 근데 역사를 살펴봤을 때 처음에 이 알트코인들이 처음 생기기 시작할 때 십육 년도, 십칠 년도 당시에 dominance 차트, 비트코인의 비중은 구십칠, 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때는 뭐 스마트 계약도 뭐 제대로 되지 않았고 그 위에서 그 dApp들도 생태계 자체가 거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구십팔, 구십구 퍼센트 막 비트코인이 차지를 했는데 점점 알트코인들이 늘어나면서 쭉 내려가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이 비중이 삼십, 삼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육십오 퍼센트까지 그 올라왔어요. 자, 이게 의미하는 게 아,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지금 이번 사이클에서 혹은 현재, 현재 시점까지는 비트코인이 진짜 오직 살아남을 자산이고 유일한 자산이다라고 시장에서는 평가받고 있으니까 이번 사이클에서는 이렇게 되는 건데, 이 평가라는 거는 언제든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방금 봤던 이더리움의 혁신 이런 것들도 충분히 시장에 반영될 수 있는 것이고, 이더리움도 발전, 수이도 발전, 솔라나도 발전하면서 그 안에서의 디앱들도 충분히 많이 발전하겠죠. 자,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 올라서 쭉쭉쭉쭉 올라서 만약에 구십 퍼센트까지 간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구십 퍼센트까지 간다면은 지금 늘어나고 있는 알트코인의 숫자는 정말 엄청나게 많은데 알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계속 줄어들기만 한다면은 알트코인 산업 자체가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알트코인들도 지금 아까 봤듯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고 다양한 이제 레이어 원들 탄생하고 있고 뭐 솔라나라던가 수이 같은 실제 transaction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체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비중이 계속 올라가기만 한다. 이거는 어, 상당히 어렵고, 이 dominance가 계속 올라가는데 베팅한다는 거는 어, 알트코인 산업은 완전히 망한다에 베팅하는 것인데, 알트코인보다 안전한 비트코인만 투자하겠다라고 판단을 내리셨다면은 어, 저는 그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심플하고 어, 좋을 수가 있죠. 근데 알트코인을 투자하고 알트코인에 이제 물리고 알트코인 투자로 또 수익을 크게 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저는 그 희망을 지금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dominance가 계속 무한정 올라갈 수 없다. 그러니까 알트코인 산업이 이대로 망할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 차트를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상승 기울기 보이시나요? 지금의 이 상승 기울기는 정말 가파르다 보니까 차트적인 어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이 dominance가 빠지기 시작하면은 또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그 십칠 년도 당시에 그 알트코인 불장이 마지막에 왔을 때 뭐 정말 이 주? 삼 주 만에 가파르게 상승하고 끝났던 그런 불장이, 그런 불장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러한 어떤 정말 짧고 강렬한 상승장이 올 수도 있는 것이고, 아, 혹은 그건 아니더라도 이때보다는 이때, 이때가 작년 말에 있었던 미니 불장인데 이 미니 불장만큼의 어떤 상승이 오던가 아니면 이거보다는 좀 더 큰 상승장이 올 가능성이 저는 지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이 사 년 사이클에서 어, 마지막 상승을 하냐 마냐를 놓고 지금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어, 만약에 오월부터, 지금이 오월이니까 오월부터 하반기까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는데, 만약에 상승을 하지 않고 하락을 했다고 칠게요. 하락. 그냥 이대로 조금 상승하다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 년 사이클이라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시장에서 유효하지 않다는 것이고 완전히 이제 새로운 국면이 펼쳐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을 때 그럼 투자자들은 시장을 떠나는 게 맞느냐, 아니면 이 새로운 국면에 맞춰서 저평가된 자산을 매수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한다면은 어, 저평가된 자산으로 충분히 기회를 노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하락을 한다고 하면은 알트코인들에 대한 기회는 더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상승을 하거나 혹은 하락을 하거나 두 가지 모든 상황에서 지금 집중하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관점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당장 있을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고, 하락을 한다면 정말 저평가 영역에서 초저평가 영역으로 가는 거니까 기회가 더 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지금이 굉장히 집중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까지 만약에 수-, 수익을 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알트코인 상승은 정말 한번 상승을 할 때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하다는 게 과거에는 뭐 백 배 진짜 막 뭐 정말 열 배에서 백 배라고 한다면, 뭐 지금은 만약에 뭐 세 배에서 만약에 뭐 일곱 배라고 쳐도 정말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어떨까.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좀 긍정적으로 힘내셨으면 좋겠고, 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나 구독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해 주시고요. 댓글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마디씩 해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